이번에 같이 공부해 볼 내용은요, 단위 행렬입니다. 이 곱하기 일은요, 당연히 이죠. 마이너스 오 곱하기 일도요, 마이너스 오입니다. 문자 일을 곱해도 문자 자기 자신 A가 나오는 거죠. 자, 위에 예제와 같이 실수에서는요, 어떤 수에 일을 곱하면 자기 자신이 나오게 되는데요. 행렬에서도 이 실수의 일과 같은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일, 영, 영, 일이라는 원소의 구성을 갖고 있는 단위 행렬인데요. 이 일, 영, 영, 일 같은 경우에는요, 이 차 정사각 행렬의 단위 행렬이고요. 삼 차 정사각 행렬에서 단위 행렬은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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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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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렇게 대각선을 구성하는 친구들이 일이라는 성분을 갖고 있는 이런 정사각 행렬을 우리가 단위 행렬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대각선의 성분은 일이고 그 밖의 성분은 모두 영인 정사각 행렬을 단위 행렬이라고 하고, 단위 행렬을 일반적으로 대문자 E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행렬의 연산에서 단위 행렬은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실수에서의 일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요, 임의의 n차 정사각 행렬 A에 대해서 A랑 단위 행렬 E를 곱하면 그 결과가 자기 자신인 A가 나오고요. 단위 행렬이랑 A를 곱해도 자기 자신인 A가 나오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알 수 있는 게 결국 단위 행렬을 곱하는 것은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요, 두 행렬 A 일, 이, 삼, 사와 E 단위 행렬, 대각선은 일이고 나머지 성분이 영인 이런 이 차 정사각 행렬의 단위 행렬이 있을 때 에이 이의 결과와 이에이의 결과가 순서가 바뀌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결과는 동일하게 일, 이, 삼, 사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에이 이는 이에이와 같고 그 결과는 모두 A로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단위 행렬의 성질을 보시면 이는요, 거듭 제곱을 했을 때에도 계속 자기 자신이 나온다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일 제곱도 일이고 일의 세제곱도 일이고 일의 n제곱이 일이듯이 단위 행렬 이도요, 이를 제곱하거나 이를 세제곱하거나 이를 n제곱한 게 모두 다 자기 자신인 단위 행렬 이가 나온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정사각행렬 A와 단위 행렬 E의 곱셈에서는요, 지수법칙 역시 성립을 합니다. 그래서 A의 n제곱, E의 n제곱이라는 지수법칙 성립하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곱셈 공식들도 모두 다 성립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곱셈 공식이 성립을 하게 되는 이유는 결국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에이이의 결과와 이에이의 결과가 같기 때문인 거였죠. 그래서 앞서 에이비와 비에이의 결과는 항상 같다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수법칙과 곱셈 공식이 항상 성립하는 건 아니었지만 이 단위 행렬에서는요, 에이이의 결과와 이에이의 결과가 동일하기 때문에 지수법칙, 곱셈 공식은 모두 성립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도요, 세제곱 곱셈 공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인수분해 공식인 거죠. 얘네도 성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필수예제 구 번 한번 같이 보도록 할 텐데요. 행렬 A가 있습니다. 일 번 문제는요. A의 n제곱이 단위 행렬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즉 A를 몇 번 거듭 제곱을 해야 단위 행렬 모양이 나오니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자, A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이 행 이 열의 행렬이기 때문에 이 차 정사각 행렬입니다. 이 차 정사각 행렬에서 단위 행렬은요. 대각선의 구성 성분이 일이고 나머지가 영으로 되어 있는 이런 형태가 바로 이 차 정사각 행렬의 단위 행렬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럼 과연 A를 몇 번 거듭 제곱을 해야 저 단위 행렬 E가 나오는지 한번 A의 제곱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의 제곱은요, A를 두 번 곱해주는 거니까요. 이렇게 A를 똑같이 두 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가로선과 세로선을 그어주시고 곱하기로 만나게 해주시면 되겠죠. 위, 아래 이렇게 만날 테니까요. 일, 마이너스 삼 지워주시고 다시 위, 아래가 만나면 되겠습니다. 삼, 마이너스 육 다시 위랑 아래가 만나면 되겠죠. 마 일 플러스 이입니다. 그리고 위, 아래가 만나면 되겠습니다. 마 삼 플러스 사. 계산을 해주시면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 나왔습니다. 자, A를 제곱했을 때는요, 아직은 단위 행렬과 거리가 좀 멀어 보입니다. 그럼 요번에는요, 이 제곱한 결과에 A를 한 번 더 곱해서 A 세제곱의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 제곱을 먼저 써주시고 그 다음에 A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곱해보면요. 가로선과 세로선을 그어주시고 처음에는요, 위가 만나면 되겠죠. 그래서 위, 아래 만나주면 이, 마이너스 삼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위, 아래가 만나지면요. 육, 마이너스 육. 위, 아래가 만나지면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위, 아래가 만나지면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가 되겠습니다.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일, 영, 영, 마이너스 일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보실 때요. 지금 단위 행렬과 모습이 비슷하긴 한데요. 마이너스를 붙여진, 즉 마이너스를 앞으로 묶어준다면 일, 영, 영, 일 단위 행렬로 볼 수 있는 마이너스 단위 행렬 형태가 세제곱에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A를 세제곱한 거를 한 번 더 곱해줘서 이렇게 A의 육 제곱이 된다면 이건 바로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이를 곱해준 것과 같을 테니 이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이의 제곱은 결국 일반 단위 행렬 값과 같으니까요. A의 여섯 제곱이 단위 행렬이 나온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단위 행렬을 만들게 하는 자연수 n의 최소값은요, 육이라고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판서 한번 지우고 두 번째 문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요. A의 서른일곱 제곱에 x, y를 곱한 게 사와 마이너스 칠일 때 실수 x, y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일 번 문제에서요. A의 여섯 제곱이 단위 행렬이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A의 서른일곱 제곱이라는 것은 A의 여섯 제곱의 여섯 제곱 곱하기 A가 되는 거겠죠. 그런데 이 A의 여섯 제곱은요, 단위 행렬 이였으니까요. 이의 여섯 제곱 곱하기 A가 되는 거고요. 이의 여섯 제곱은 결국 단위 행렬 이랑 같아서 이 곱하기 A가 되는데, 단위 행렬과 A의 곱은 결국은 자기 자신 A가 나오니까요. 결과적으로는 A의 서른일곱 제곱이 A와 같다라는 결론을 얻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A의 서른일곱 제곱 자리에 A를 쓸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럼 문제에서 A의 서른일곱 제곱 자리에 A를 써주시고 x, y를 곱한 게 사 마이너스 칠이다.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A라는 것이 문제에 주어진 요 행렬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일, 이를 써주시고요. x, y는 사, 마이너스 칠이다. 요렇게 식을 세워줄 수가 있겠습니다. 행렬의 곱셈을 하기 위해서 가로줄과 세로줄을 이렇게 그어주시고요. 만나게 해주시면 결과는 위, 아래가 만나니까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가 되겠고요. 밑에는 x, 이와이가 되겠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사와 마이너스 칠이라는 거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와이가 사고요. x 플러스 이 와이는 마이너스 칠이 되겠습니다. 두 식을 연립하기 위해서 더해주시면요. x는 소거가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삼이다. 따라서 y의 값은 삼이 되겠습니다. Y 값이 삼이 되면 저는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곱하면 육이 되기 때문에 넘겨주시면 x의 값은 마이너스 십삼이라는 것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문제에서 실수 x, y의 값을 물어봤기 때문에 답에다가는요. x는 마이너스 십삼이고 y는 삼이다. 이렇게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단위행렬 E의 n제곱은 이라는 걸 기억하기. 문제에 나온 A의 삼십칠 제곱과 같이 지수가 큰 행렬을 계산하는 방법은 A의 n제곱이 단위행렬 E가 되는 n의 최소값을 찾아주고 A의 n제곱을 단위행렬 E로 바꿔서 풀어주기.